나가줘야 돼. 옳지. 그렇지. 잽이 먼저. 옳지. 얼굴 쪽. 얼굴 쪽. 옳지. 그렇지. 그렇지. 역시. 수근아, 잽 타이밍 느려. 잽 타이밍 느려. 줘야지. 어, 그렇지. 네. 뒷손, 뒷손 수근아. 뒷손, 들어오면 뒷손. 그렇지. 다시 봐, 딱 봐, 딱 봐, 딱 봐. 그렇지. 다시 손 올려. 그렇지. 다시 손 올리고. 다시 몸 틀어, 몸 틀어. 그렇지, 그렇지. 옳지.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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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다. 바디 올라간다. 그렇지. 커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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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커버. 다시. 그렇지. 다시 앞으로, 앞으로. 그렇지. 다시. 자, 스톱. 봐봐. 하체 나가봐. 하나. 많이 치면 보인다고 치면 하지 마. 이게 맞아야 돼. 숨이 지금 가서 나가잖아. 이것만 이것만. 이게 돼야 내가 되는 거라고. 충분히 온다. 딱 붙여. 어, 충분히 되니까. 자, 복스. 그렇지. 얼굴 쪽으로 글러브를 맞춘다 생각해보자. 그렇지. 다시 때리고 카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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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카바. 그렇지. 그렇지. 괜찮아. 그렇지. 그렇지. 원투 주고 카바. 투. 다시. 침착하게, 수근이 침착하게. 오케이. 다시 자기 손으로.
개인의 전투가 제일
그러니까 몸이 자꾸 여기에서 이 잽 타임이 좋은데 지금 놓쳐. 이게 그냥 이게 하나 이게 줘야 되는데 하나 둘
아,
수근이 훅 갈 때 하나 둘 훅 갈 때, 자 하나 둘 훅 갈 때 아래쪽 말고 타이밍 하나 둘 하나 둘
어, 이거 이거 한 번
자, 업!
이러고 있다가
자, 다음 팀 헤드기어 쓰고 다시 준비하고.
이러고
아니, 한번 쉬었다 할 거니까.
있다가 잽으로 그냥 거리
그렇지. 카바. 자, 보고, 수근이 보고 거리 조절하고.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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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얼굴 쪽으로, 얼굴 쪽으로. 손 올리고, 손 올리고. 그렇지. 그렇지. 됐다. 어. 침착하게. 안 뛰어도 돼. 안 뛰어도 돼. 뛰지 마. 뛰지 마. 다시 얼굴 쪽으로.
침착하게, 충분히 침착하게 보고. 손 올리고, 손 올리고, 손 올리고. 그러지. 자, 손 뒤로 빠져주고. 쭉 가봐. 쭉 가봐. 예, 간다. 일 분, 복! 침착하게 수근이 딱 보고, 이모도 시전을 훅 줬으면 보기로 갈 수 있잖아. 그렇지. 그렇지. 보고, 보고, 위로 올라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보고 막아, 보고. 그렇지. 그렇지. 돌아, 막으면 돌아, 막으면 돌아. 왼쪽이 아니라. 어, 어. 그렇지. 자, 나가고, 나가고. 그렇지. 다시, 다시. 뒷손, 뒷손, 뒷손 내줘야지. 스톱. 자, 내려가서 쉬고. 어. 자, 수근이 여기서 앉아 쉬고. 정현이 가야 돼. 자, 형근이 들어오자. 앉아서 쉬어. 들어와서 쉬어. 들어와서. 어. 앉아서 쉬어.
누가 잘
때리기가 보고 쉬어.
쉴 때 왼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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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있는
정현이 앞으로 돌리지 마. 그러지?
예전에 자꾸 동시에 걸 생각해야 돼. 동시에 걸. 버려야 돼, 알지?
어, 도와줄게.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도와줄게. 도와줘.
어디? 왜 계속 아픈 살리고 이런 식으로 길잖아. 스탠스 길게 잡고 살리라고 앞으로 알지?
지금 보니까 원투 잘 나와. 원투가 잘 나와.
아플 때 맞고 아플 때 때 걸면서
원투를 치고 그냥 내려가. 내려가. 그래갖고 내려가는 거야. 여기로 나가면 수근이는 원투 후를 할 때, 원투 후를 할 때 길게 친다고 하지 마세요. 원투 해초리 같이 하나, 둘, 탁.
난 대충 뭐, 넌 그거 있잖아.
어. 끝나고 나서 바로 아 찬다야 빡 그래야 탕탕탕 한번 보고 대기에다.
제 거를 배웠어요. 어?
어, 알았지? 아, 준비되면 말해.
누가 이기네?
코치 이게 돌아가는 거야, 카메라? 잠깐만, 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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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 있어, 마음 서 있어.
네, 돌아오고 있습니다.
거기 손목이 오다.
그러니까 타격기는 뭐냐면은 이제 그래플링계는 이 상태에서 힘을 더 준다고. 유도하고. 근데 특히 뭐냐면 쓰는 근육이 다른 거야. 유도는 당연히 물근을 많이 사용을 해. 미는 것도 있지만은. 근데 복싱은 미는 게 주로란 말이야. 그러니까 왜 이게 타이밍이 좋은데 안 되냐면은 먼저 맞잖아. 몸이 툭 늦어. 근데 이걸 때려야 되는데 하나는 돌박자로 가야 되는데 하나 할 때 툭 맞아버리니까 어? 하나 막! 어 늦어져. 일 점 오 박이 돼버린다고. 그래서 원투를 얼굴에다 꼽으려고 노력을 해야 돼. 거기서부터 시작되는 거야. 자, 다시. 간다. 어, 시작. 가보자. 얼마나 늘었는지 보자. 시작. 옳지. 이런 느낌으로. 무조건 들어가는 거 아니야. 그렇지. 보고, 어, 이렇게. 보고 뒷손 바로 올려. 성근아, 뒷손 올리고 들어가야 돼. 그렇지. 그렇지. 뒷손 딱 올려, 성근아. 어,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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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컨트롤하고. 다시. 몸 틀어. 승근이 몸 틀어. 몸 틀어. 몸 틀어. 정면 보면 안 돼.
왼쪽 들어가. 내가 말했지.
그렇지. 많이 늘었네.
개 들어가면 그냥 바로 내버리라고.
옳지. 승근이 뒷손 올려. 성근이 뒷손 올리고. 그지. 보고, 거리 보고, 거리 보고, 거리 보고. 그렇지. 몸통 피기 많이 연습했잖아. 거리 보고. 옳지. 카바 올려. 카바 올려. 옳지. 그렇지. 거리 보고, 거리 보고. 기술로 해야 돼. 기술로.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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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바. 성근이 카바. 무조건 들어가려 하지 마. 침착하게. 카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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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옳지. 성근이 카바. 카바 하면서 봐. 그렇지. 거리. 성근이 거리. 거리. 그렇지. 안 들어가도 돼. 안 들어가도 돼. 안 들어가도 돼. 많이 늘었다. 많이 늘었다. 성근아 뒷손 올려. 뒷손 올려. 다시. 흥분하면 안 돼, 성근아. 자, 거리. 성근이 거리. 계속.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너무 잘하고 있어. 그렇지. 자, 거리. 거리. 그렇지. 성근아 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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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침착해. 침착해. 그렇지. 다시 커버 올려. 성근아 커버 딱 봐. 옳지. 흥분하면 안 돼. 보고 들어가. 보고. 보고 들어가. 보고 들어가. 보고 들어가. 네, 들어오면 뒤로 빵. 오케이.
이걸 아는 애들이 있긴 한데.
아직은 미숙하지만은 보자. 난전이 잘 되면은 상대방이 가까워질수록 큰 주먹이나 강한 주먹이 많이 나오거든. 사람 본능이야. 아직 복싱 익숙하지 않으니까. 누가 맞고 싶은 사람이 어딨냐. 내 몸 보면서 본능적으로 이렇게 돼. 근데 이 손은 어쩔 수 없이 이렇게 되면은 더 많이 맞을 수밖에 없겠지. 왜? 보이는 게 발밖에 못 봐. 이러고 있으면은 발이나 요거밖에 못 본다. 주먹이 어디서 나오는지 몰라. 어떻게든 주먹이 많이 들어온다. 타방 땡겨. 타방을 땡기고 어떻게든 다 떨어지려고 노력해. 떨어지려고.
안 맞아.
힘든 거 알아. 나도 마찬가지 시합하면서 그렇고 많이 그랬으니까 맞으면서 할 수밖에 없어. 복싱은 맞고 다 배운다가 아니라 서로 맞아가면서 성장하는 거야. 요게 아니라 어? 어떻게든 세워. 그리고 봐봐. 해주는 게 아니라 벗어나, 벗어나, 벗어나. 그동안 너희들 몸, 어, 다 몸통치 이렇게 연습했잖아. 이것 때문에 한 거라고. 자, 준비해. 다시. 자, 가자. 아이, 잘하고 있어. 복스!
이상가족이
저같이 왔으면 오늘 재밌게 한잔 하시지. 오늘 야간인가?
아니 저 열두 시간 열두 시간.
연습하고 뭐?
다 아는 거 같아.
나도 연습 어디서?
여자애들 다 아는 거 같아.
나 맨날 시합한다. 맨날 남자들 다 맞고. 그러지! 성근아, 거리 보고, 거리 보고, 거리 보고, 거리 보고. 그렇지. 아이, 잘하고 있어. 아, 오늘 완전 백 점이야, 백 점. 그러지. 성근이 좋아. 컨트롤 좋고.
가면 자연스럽게 다 여자애들이니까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한 명 껴있어가지고 그 옆에 지나가는 사이 잃어버려.
충분히 몸 풀어. 옳지, 옳지. 여기까지 좋다. 가봐, 가봐. 그렇지, 그러지, 그러지, 그러지. 자, 뒷손 좀만 더. 어. 그러지. 좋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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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다. 잘한다. 그러지, 그러지. 카바, 카바. 옳지, 좋았어. 자, 침착해. 일 분 남았어. 게임이야, 게임. 자, 지금부터 심리전이야. 누가 집중을 잘 잘하냐? 여기 달렸어.
어, 쉬지 말고, 쉬지 말고.
옳지. 서, 서라. 어. 옳지. 그렇지. 훅 들어갔어. 그렇지. 다시 침착하게 손 올리고. 자, 삼십 초. 성근아, 손, 손. 보고, 보고. 카바 올려, 카바 올려. 옳지. 그러지. 자, 침착하게. 거리. 성근이 거리. 괜찮아. 카바. 성근아, 지금 침착해야 돼. 거리. 거리. 괜찮아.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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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성근이 카바. 그렇지. 다시 성근이 카바. 카바. 그렇지. 성근이 턱 당겨. 턱 당겨. 성근이 턱 당겨. 그렇지. 오케이. 잘했어. 아이, 좋아. 아이, 좋아. 한 사람 더 남았는데 저쪽에서 한 번 더 연습할 수 있는 사람 있냐? 힘들어?
어? 그러면은 나, 놔줄 줄 알았는데 못 주겠다.
에이.
자, 했어. 못 줄게. 잘했어.
바꿔. 아이.
아. 어. 후크 좋아해. 후크, 후크 많이 맞아. 아닐 거야. 잘했어. 맨날 게임 되잖아. 잘했어. 수근이 잘했어. 몸통치기 그동안 연습, 연습한 보람이 있구만. 어. 때릴 때 때리고 일부러 맞아주고 난전이 되는 게 아니라 내가 안 맞고 때린다. 이게 복싱에서 말하는 정론이야. 유도도 마찬가지일 거야. 내 힘을 쓰냐고 상대편 힘을 쓰는 거. 어. 다음에 할 때는 몸을 정면이 아니라 좀만 틀고 타점에 대해서 타점에 대해서 얼굴에 먼저 뽑아야 돼.
스파링 안 할. 아, 아니요.
꽂는다가 아니라 주먹을 얼굴에 보내줘야 다음이 된단 말이야.
나 안 할래.
근데 하나는 괜찮아.
야스카이 마시고요.
이게 이게 아직 고정이 안 돼 있어.
아, 나 당연하지.
복싱 얼마 안 돼갖고 하나 둘로 포인트 줘야 되거든. 근데 하나 둘.